이십 번 보도록 할게요. 어, 가나시기 사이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을 고르시오. 이게 일 위네요. 오답률 볼게요. 닉슨 대통령이 오랫동안 얼어붙었던 미중 관계를 정상화하기 위해서, 자, 미국 대통령이 어디 갔대? 중국을 방문하였다. 자, 중국 방문했어요. 언제? 이거 연도 알아둬야 돼. 진짜 중요한 연도야. 천구백칠십이 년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한국과 중국이 한, 항구적인 우호 협력 관계를 발전시켜 나가기로 합의하였다. 지금 한중이네요. 한국의 외무장관과 중국의 외교부장은 베이징의 영빈관에서 상호 정부 승인. 그 다음에 뭐 수립했대? 국교를 수립했대요. 이거는 한중 수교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노태우 정부 시기 천구백구십이 년이 되겠네요. 그래서 가나 사이시기, 요 사이시기 이십 년 얘기하는 거야. 봐볼게. 카이로 선언, 이거는 태평양 전쟁 기간이었죠. 우리나라 최초의 독립을 약속받았던 카이로 선언 천구백사십삼 년. 한일 기본조약, 일본과의 국교 재개, 박정희 정부와 관련이 있습니다. 육십오 년, 천구백육십오 년 타이완이 일본과 국교를 회복하였다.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으로 일본의 주권이 회복되고 제일 먼저 손잡은 국가가 타이완이야. 천구백오십이 년의 내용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베트남의 개방정책 천구백팔십육 년부터지. 육 년부터. 그 다음에 극동 어, 국제군사재판. 일본이 태평양 전쟁에서 망해버렸잖아. 전쟁 범죄자들 처벌받아야 되겠지. 그래서 이건 사십육 년부터 사십팔 년까지 이렇게 전개가 되었다. 그러면 여기 들어갈 수 있는 내용은 하나뿐 없네요. 뭐니? 도이, 머이 정책. 자, 이십 번의 정답 사 번 되겠고요. 어, 우리가 쭉 이십 번까지 문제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어, 이번 그 모의고사의 특징은 자료나 사료 제시에 너무 많은 키워드를 줬다라는 것과 그 다음에 보기 지문이 조금 간단간단했다는 특징이 있다. 그래서 앞서 서두에서 말씀드렸지만요. 어, 실제 수능은 이것보다는 조금 더 어려울 것이다라는 것 무조건 예측이 가능하고요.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한다? 기출 중심으로 공부하면 실패가 없을 것이다라는 것 말씀드리면서 다른 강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